오늘 무슨 특집이죠?
오늘은 이제 부천, 부천 고아 특집입니다. 오늘은
불이 났어요. 제 불 질렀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지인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참숯 팩을 하고 나오셨고,
얼마 전에 아프리카 갔다 와가지고 조금 까매졌어요, 얼굴에.
아, 탔구나. 영화 배우님을 데리고 오셨어요.
네,
임플란트 했어요. 아니, 그거 미니쉬.
네, 어, 약간 뱀파이어 같기도 하고요.
아니, 이빨은 어쩌다가 뽑으셨어요?
탕후루 먹다가 빠졌어요.
왕가탕후루였나요?
아니요, 그냥 시장 탕후루입니다.
시장탕후루. 약간 트로트 가수.
제가 호빠 선수고요.
어, 아, 어머.
일본 가부키초에서 이제 돈 많은 누나를 꼬신 컨셉입니다.
근데 머리를 왜 밀었어요? 후원자분이?
안녕하세요. 리치 회장 진간이에요.
혹시 죄송한데 카드 있어요? 복지 카드 이런 거.
이거 받고 싶어서 준비 중이에요.
아.
제가 아빠 카드로 리치님 후원하다 걸려가지고 가출청소년 쉼터도 갔고요. 오늘 리치님 떡볶이 사주고 카드값 갚을 때까지만 벌고 싶습니다.